안녕하세요.
네, 오늘 무슨 부동산 고민 함께 해결해 볼까요?
아, 저기 부평에 있는 산곡역에 있는 부평 아이파크랑 아니면은 저기 서울 관악구에 있는 관악 드림타운 아니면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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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혹시 그러면은 저기 아이파크 옆에 지금 이제 4월에 분양한다는데 그거 중에 뭐 어떤 걸 하면 좋을지 좀 궁금해서요.
지금 거주 목적으로 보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인천이나 서울 관악 드림타운이랑 조금 차이가 있는데 어디든 거주해도 상관은 없으신 거고요.
네네네네. 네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말씀 주신 게 우선 인천 산곡역 근처에 부평 아이파크 아파트를 매수해서 사느냐, 아니면 서울의 관악 드림타운 아파트를 매수해서 사느냐, 아니면 그 인천 아이파크 아파트 바로 옆에 새로 분양하는 아파트를 좀 분양받아 보면 어떠냐, 고민을 하고 계시는데 과연 어떤 방안이 조금 더 부자 될 수 있는 방안인지 대표님께 여쭤볼게요.
네. 네. 음, 네네네네. 네네.
인사 나눠보세요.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제가 약간 엉뚱해요. 엉뚱한 답변 드릴게요.
<laughs> 네.
예, 남편 직장 위치 어디예요?
인천이요.
인천 어디예요? 인천 너무 넓은데 무슨 동?
동암 쪽 있는데.
동암요.
예, 예, 예.
우리 시청자님 직장 위치는요?
저는 서울이요.
서울 어디예요? 서울 넓잖아요. 무슨 동?
어, 동작구.
동작구.
예.
자녀분은 몇 살 몇 살이에요?
고등학생, 중학생.
고등학교 중학생.
예, 예.
지금 사는 데는 어디예요?
저기 인천, 여기 산곡동이요.
산곡동.
예, 예.
자, 지금 아이들 중학교 고등학교 감수성 예민해가지고 이사 못해요.
네.
그러니까 거기 다니는 데에서 그냥 전세나 월세나 반전세 살세요.
아, 사지 말고.
예, 사지 마세요.
예.
그리고 둘째 다 졸업하면 다 서울로 나와야 될 것 같거든요.
예. 예.
다 동암 그냥 송내, 다음 동암, 그리고 부평구 그냥 동암 직장 다니라고 하세요.
네. 예. 네.
본인 동작구 여기 앞으로 좋아지거든요.
예. 예.
자, 서울은 서초, 강남, 송파, 용산을 제외한 나머지 지역은요.
네.
거주를 안 해도 2년만 보유하면 비과세예요.
네.
12억까지.
예.
그래서 당분간은요.
음.
돈 버는 것만 하세요. 자, 여기 전세나 월세 살고 나머지 여유자금 얼마가 돼요?
음. 한 7억?
7억?
예.
예, 여유자금 7억이면은요. 이것도 두 가지 방식이 있는데 그냥 우리 시청자님은 재건축되는 아파트로 사세요.
예. 예.
아셨죠?
네네.
그래서 일단 시청자님은 시간 관계상 1순위만 말씀드릴게요.
네.
한 2순위까지 말씀드릴게요.
예.
1순위 돈이 좀 부족하니까 여기 응봉역이라는 데 있어요.
네.
응봉역.
네.
응봉
네.
현대. 대림이 더 1순위인데 돈이 안 맞으니까 응봉현대 또는 금호현대라고도 불러요.
네. 네. 네네.
아셨죠?
네.
여기는 비규제 지역이에요. 전세 끼고 하나 사놓으세요.
음, 아,
2년만 지나면 12억까지 비과세니까 세금 얼마 안 나올 거예요.
예, 예. 예.
그 다음에 당산이나 이쪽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그쪽도 괜찮기는 해요.
예.
당산 유원 제1아파트 쪽 그쪽도 괜찮은데 당산 4가 현대 괜찮아요.
예, 예. 예. 아, 예, 예.
여기 당산역 11번 출구 쪽으로 나오면 당산 서중학교 초등학교 있거든요.
네.
당산 4가 현대 3차. 여기 유원아파트 2차하고 1차가 재건축하고 나면 요 동네가 얘가 부러워서 빨리 재건축할 것 같아요.
네네. 예.
그 다음 3순위. 3순위는 좀 오래 좀 지나야 재건축 될 것 같은데 여기 이대학교, 이대하죠.
네.
이대.
네네.
이화여대, 이대 신촌, 서강대, 이대, 대흥역.
예.
이대 보면은 다른 거 보지 말고 여기 두산도 있고 하는데 한 3, 4년 지나면 나이가 들면은 여기 이대하고 담벼락이 이렇게 붙어 있거든요.
예. 네.
신촌 럭키 아파트 요 정도 말씀드리겠고요.
예.
그 다음 아마 이제 동작에 사시면서 오래 직장생활 하실 것 같으면은요.
예.
재건축에서 떨어졌던
예.
관악 현대 아파트가 있어요. 지금 뭔가 움직일 수 있거든요.
아, 예, 예, 예.
관악 현대 지금 엄청 싸요.
예.
그런데 돈이 7억이면 좀 많거든요. 관악 현대 큰 평수를 사는 것도 괜찮고요.
예. 예.
관악 현대 하나 사고요.
예.
주택이 지금 몇 개죠?
지금 하나 있고요.
어디 있어요?
아, 여기 산곡동에 있는데 제가 그거 상도역에 있는 지주택이 하나 있어요.
아, 지주택. 주택이 있으면 지주택도 이렇게 자격이 없어지네요. 그러면
그러면 아직은 지정이 안 돼 있어요. 가구 수.
아직 지정 안 돼 있어요.
네네.
지주택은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네.
웬만하면 매각하세요.
음, 네.
매각하시고 죽을 때까지 지주택 하지 마세요.
근데 그거를 어떻게 파는 방법을 몰라서 지금.
아니 그냥 지금은 내가 시간이 짧아서 말씀드리기 못하거든요.
예, 예, 예,
그 다음 나가려면은 관악현대 하나 사고요.
예,
이수역의 역세권 개발 지금 검토되고 있는 여기 이런 데다가 재개발 지분 하나 사놓으면 아주 나중에 아이들한테 15, 20억짜리 아파트 하나 줄 수 있을 거라는 예상이 들어요.
예. 아, 이수역이요?
예, 그래서 지금 지주택 갖고 계신 분들은 여기 설명 다 못하니까 따로 상담 받으시기 바래요.
음, 예.
아셨죠?
아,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네, 항상 행복하시고 월세, 전세 사시기 바랍니다.